안녕하십니까. 오늘의 약초는 이 덩굴입니다. 산과들에 많은 약초가 있지만 이 약초를 빼놓고 말하기는 어렵습니다. 네, 이 덩굴에 보면 동그란 씨앗 같은 것이 달려 있는데요. 이것은 씨앗이 아니고 주화라고 합니다. 이 식물이 막과의 덩굴식물 참마입니다. 다양한 방법으로 이용을 하고 있지만 오늘 이 참마의 중요한 효능을 알아보겠습니다. 뒤에 뿌리를 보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나무 위를 덩굴이 덮고 있고요. 그런데 여기 보면은 덩굴 밑에 땅이 파져 있습니다. 뭘 캔 것 같은데 말을 캔 건지 아니면 이 뽕나무 뿌리를 캔 건지 알 수가 없습니다. 마뿌리를 찾아봐야 되겠습니다. 네, 뿌리를 어렵게 찾았는데요. 뿌리가 크지는 않습니다. 이 참마는 약효가 좋은 약초지만 독성이 없고요. 많이 먹을수록 몸에 이롭습니다. 전국의 산과들에도 많이 납니다. 암수 땅그루고 10월경에 날아가기 쉽게 세 방향으로 날개가 달린 열매가 익습니다. 겨울에 줄기가 안 보일 때도 나무 위에 걸린 열매를 보고 참마 있는 곳을 알 수도 있습니다. 네, 줄기 겨드랑이에 이런 갈색의 구슬 같은 것이 달립니다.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것을 씨앗으로 아는 사람도 있습니다. 이것은 씨앗이 아니고요. 식물체 몸의 일종입니다. 주화라고 합니다. 여러분 참나리를 보면 잎 겨드랑이에 검은 콩 같은 것이 달리는 것을 보셨을 겁니다. 그것도 씨가 아니고요. 마찬가지로 주화입니다. 이것을 심으면 싹이 나고 씨앗 역할을 합니다. 이 주화도 다양한 방법으로 식용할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이 주화의 효능이 마뿌리를 능가하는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.
이 마는 한방에서 산약이라는 약재로 씁니다. 맛은 달고 평한 성질입니다. 오늘 찬바람이 많이 불고 있습니다. 이 마를 잘라보면은 끈적한 점액질이 있습니다. 그것은 뮤신이라는 몸에 좋은 식이섬유의 일종입니다. 이 마에는 뮤신을 비롯해서 비타민 B군과 C, 사포닌, 아르기닌, 콜린, 알란토인, 단백질과 칼륨 등 다양한 물질을 함유하고 있습니다. 이 마는 비장과 위장, 폐, 신장을 이롭게 하는 작용이 있고 허약한 원기와 음기를 보하는 작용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마를 자주 먹으면 자양강장에 특별한 효능이 있어서 체력 보강 등 몸을 튼튼하게 하고 권태감이나 무력감을 해소해 줍니다. 원기를 보하고 강정의 작용이 있어서 남성의 성적인 기능 장애, 유정 등의 효과가 있습니다. 신체 허약과 빈혈로 인한 사지마비, 동통, 요통 등의 효능이 있습니다. 이 마는 또한 당뇨병에 좋고 해수와 천식, 폐결핵 등 호기질환의 효과가 좋습니다. 혈압 조절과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소화기에도 탁월한 효능이 있습니다. 장간의 운동을 좋게 해서 소화가 잘 되게 하고 설사를 멈추게 하며 위궤양 등 소화기 질환에 좋습니다. 소화성 궤양과 위산과다 분비 억제에 특허도 받은 약재입니다. 전통 음식으로 메주에 이 마를 갈아 넣어 만든 마장국을 먹으면 중풍에 걸리지 않는다고 합니다. 아까 말씀을 드리다 말았는데요. 이 주화가 또 아주 좋습니다. 한방에서 잉여자라고 합니다. 뿌리보다 폴리페놀은 10배 이상 많고 플라보노이드도 4배가 더 많습니다. 단백질이나 비타민도 풍부합니다. 이 주화도 인슐린 조절작용이 있어서 당뇨병 예방에 좋고 좋은 콜레스테롤과 나쁜 콜레스테롤 조절작용이 뛰어나서 혈관 건강에 좋습니다. 심장질환과 중풍, 치매 예방에 효능이 있습니다. 위벽보호로 위궤양 등 위장질환과 소화력 증진에도 좋고 면역 증진과 노화 억제에 효과가 있습니다. 자양강장에 뛰어나고 체력 향상과 정력 증진에 좋으며 항산화 물질이 풍부해서 이 주화만 잘 이용해도 각종 성인병 예방에 아주 좋습니다.
이용 방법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 마는 생으로 조각내 먹거나 갈아 먹어도 좋고요. 쪄서 먹어도 좋습니다. 약재로 말린 건뿌리를 하루 10 내지 20g씩 가루내거나 달여서 먹습니다. 이 주화는 더 다양한 방법으로 먹을 수 있습니다. 콩처럼 밥에 넣어 먹거나 갈아 먹고 건조한 다음 볶아서 차로 달여 마셔도 좋습니다. 간장 물엿조림이나 마탕 등 다양한 방법으로 적용해서 이용할 수 있습니다. 이 마와 주화를 생으로 먹기 위해서 보관할 때는 냉동 보관하면 안 됩니다. 냉장 보관하면서 이용해야 합니다. 오늘은 참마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